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. 아버님 그리고 어머님, 아버님 어머님을 부모님이라 칭합니다. 아, 부모님께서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분도 많겠지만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좋은 사연, 글 낭송해 드리며 보릿고개 노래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좋은 사연의 글 제목 불쌍한 할아버지 열 번만 태워주세요. 네, 이런 좋은 글 내용입니다. 네, 저는 서른다섯 살 먹은 회사원이었습니다. 용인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그날은 역삼역 본사에 업무가 있어서 서류를 챙겨, 챙겨서 가야 했습니다. 지하철은 답답할 것 같아서 버스를 타기로 했습니다. 그날따라 승객이 많지 않아 겨우 뒷좌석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. 몇 정거장 지났을까? 한 정거장에서 할아버지가 양손에 짐을 든 채 올라타셨습니다. 아마 시골에서 농사를 짓거나 자녀들에게 줄 꾸러미를 준비한 것 같았습니다. 네, 버스가 출발하여 십 미터쯤 지났는데 갑자기 버스가 급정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차비 없으시면 빨리 내리세요! 기사 아저씨가 할아버지께 차비도 없이 왜 버스를 탔느냐고 구박을 하며 내리라고 호통을 치며 버스 문을 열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어쩔 줄을 몰라 당황하면서 주머니를 여기저기 뒤지다가 그냥 내리려고 하였습니다. 나는 뒷좌석에 앉아있다가 영문도 몰라서 앞을 보니 할아버지가 한 번만 태워달라고 기사 아저씨에게 통사정을 하고 있었습니다.
기사님, 급히 오느라 지갑을 놓고 온 것 같아요. 기사 아저씨, 한 번만 타고 타고 가게 해주십시오. 네, 막무가내 내리라는 기사 아저씨의 행동에 한 번만 타고 가게 해드리라는 말을 하고 싶었지만 망설이고 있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기사가 막 내리라고 호통치자 출입기로 가고 있었습니다. 할아버지가 불쌍해 보였습니다. 그때 잠깐만요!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성큼성큼 가방을 들고 기사 아저씨께 다가가서 큰 소리로 호통을 치고 있었습니다. 기사 아저씨, 할아버지잖아요. 지갑을 놓고 오셨다잖아요. 그러더니 가방을 뒤져 만 원짜리 한 장을 꺼내 돈통에 넣으면서 호통을 치는 것이었습니다. 기사 아저씨, 앞으로 이런 불쌍하신 분 타시면 열 번 공짜로 태워주세요. 여학생은 할아버지를 모시고 자기 자리로 가서 앉겠습니다. 순간 나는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찡함이 가슴을 울리게 했습니다. 나는 너무나 놀라고 부끄러워서 초라해진 나를 꾸짖었습니다. 초등학교 어린 여학생도 저렇게 용기 있게 하는데 너는 무엇하고 있느냐고 누군가 호통을 치는 것 같았습니다. 정말 내가 태어나서 어른으로 살아오면서 이렇게 창피했던 적은 없었습니다. 함께 타고 계셨던 어른들도 다 그런 생각을 하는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. 왜 이렇게 부끄럽고 어른이라는 게 이렇게 창피한지 너무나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. 미금역을 지나면서 나는 만 원짜리를 꺼냈습니다. 버스 문이 열리자 여학생이 가방에 나와주며 쏜살같이 내렸습니다. 아저씨가 미안하다. 겨우 들리락 말락 모기 소리로 내뱉고 도망을 쳤습니다. 막 뛰어가는데 여학생이, 아니 천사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아저씨! 아저씨! 괜찮아요! 아저씨! 감사합니다! 버스 문이 닫히고 떠나갈 때 나는 무릎을 꿇고 부끄럽게 살아온 나를 반성하고 깨닫게 해준 그 어린 여학생에게 머리 숙여 감사하고 반성하는 하루를 보내리라 다짐했습니다. 하, 그렇게도 하지 않으면 제 마음이 편치 않은 것 같았습니다. 저토록 착하고 순진하고 용기 있는 천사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좋은 사연 글 낭송했습니다. 네, 보릿고개 올려드리겠습니다.
아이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 고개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적은 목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 아이야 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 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적은 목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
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. 네, 살아효도 없고 죽어효도 있다는 어른들의 이야기를 통해 있을 때 잘해란 다섯 글자 깊이 되새겨봅시다. 감사합니다. 네, 노래발자국과 친구들이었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